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시바이누 가져왔습니다. 특히 오늘은 정말 중요한 내용 준비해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참여하셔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비트코인 흐름 보시게 되면 이번 달 들어서 하락 압력이 점차 진정되면서 저점을 확실히 높여주고 반등의 힘을 키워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드디어 캔들이 밴드 중심선을 넘어서는데 그치지 않고 구름대 상단까지 강하게 돌파해준 모습인데요. 자, 이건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추세 전환이 본격화되고 있다는 강력한 시그널로 해석이 됩니다. 이전의 거래량을 보더라도 급락 구간에서 잠시 터졌던 거래 이후에는 뚜렷한 투매가 전혀 나오지 않았었고요. 오히려 안정된 거래 속에서 지지를 지켜내면서 세력들이 물량을 흡수하고 이 눌림을 매집 기회로 활용했던 점이 명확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또 하나 중요한 건 밴드 하단을 재차 테스트한 뒤에 이렇게 지지를 확인하고 다시 저점을 높여줬다는 겁니다. 여기에 오늘 구름대 상단 돌파까지 겹치면서 이건 단순히 조정이 끝난 것이 아니라 상승 에너지를 완전히 충전하고 새로운 랠리의 초입에 들어섰다라고 판단이 되는데요. 자, 물론 아직 구름대 하단 부근에 이렇게 근접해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변동성은 있겠지만 전체적인 구조는 분명하다는 겁니다. 지난 한 달간의 흐름은 하락 전환이 아니라 다음 대규모 상승 랠리를 준비하기 위한 건강한 조정에 불과했다는 거고, 따라서 이제 조만간 더 큰 상승 파동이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여기 현재 시바이누 차트 같이 보시면요. 먼저 눈에 띄는 건 이렇게 며칠간 조정이 끝나는 모습과 함께 어제 강한 상승세를 보여줬던 모습이죠. 특히 저항대로 보이던 밴드 중단을 넘어서 이렇게 구름대 상단까지 일시적이지만 돌파해줬던 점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현재 추세가 다시 살아난 모습과 함께 모멘텀이 확실히 괜찮기 때문에요. 이제 구름대 상단 위로 완전히 올라와서 안착을 해줄 수 있을지가 오늘 내일 단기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관건으로 보이고 있고, 일단 긍정적인 점은 알에스아이도 보시면 이렇게 평균선과 수렴해주면서 우상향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 파라볼릭도 모멘텀을 이렇게 상방으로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요. 현재 차트로 봐서는 중단기적으로 별다른 악재만 터지지 않는다면 상승 추세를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넘어가서 시바이누 이렇게 보시면 현재 전세계 sentiment 매수 심리 강도가 팔십칠 퍼센트에 육박하는 만큼 아주 강력하기 때문에요. 이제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홀더분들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 보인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내용이지만요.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주식시장처럼 거래소가 통합되어 있지 않고 거래소마다 상장 일자와 거래량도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요. 사실상 코인 기축통화인 비트코인을 제외하고는 알트 시장에서의 차트를 테크닉적인 측면에서 접근하는 건 크게 의미가 없다라는 부분이고, 거대 자본과 재단 같은 세력의 영향에 크게 좌우되기 때문에요. 결국 중요한 건 그래프를 어느 정도 보시되 이 뒤에 있는 세력들의 정보와 자금 흐름을 읽고 물밑의 움직임을 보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늘 여러분 깜짝 놀랄 수밖에 없는 내용, 단언컨대 제가 단독으로 입수한 정보 큰맘 먹고 공개하겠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거두절미하고 바로 넘어가 볼게요. 자, 여러분, 사실 코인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공통적으로 바라는 게 있죠. 바로 세력들의 움직임을 미리 파악하는 건데요. 오늘은 제가 어떤 주체, 어떤 특정 세력인지는 모르겠지만 비밀 메시지 사이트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지금도 사실 흥분이 가라앉지 않는데요. 제가 평소에도 코인 정보뿐만이 아니라 이것저것 해외 사이트를 많이 찾아보는 편인데요. 그러던 중에 굉장히 기묘한 사이트를 찾아냈습니다. 제가 이 사이트를 보면서 시청자분들에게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릴 건데, 자, 보시면 여러분은 겉보기에 특별한 점이 있어 보이시나요? 처음에 저는 아카이브라고 나와 있고 이렇게 되어 있어서 미술 작품과 예술 관련 전시 사이트인 줄 알았는데요. 그런데 잘 보시면 메인 화면 여기 밑에 비트코인 심볼이 있고 Design by 사토시 나카모토, 그러니까 사토시 나카모토에 의해서 설계되었다. 뜬금없이 이런 식의 문구가 써있더라고요. 예술 관련 전시 사이트에 이런 말이 있다? 누가 봐도 이상하잖아요. 근데 이게 클릭이 되길래 눌러봤더니 갑자기 이렇게 검은 배경에 소름 돋는 화면이 나왔는데 순간 저도 깜짝 놀랐어요. 알 수 없는 글귀들이 이렇게 나열돼 있고 내려보면 이런 그림들도 있는데요. 갑자기 전시 관련 사이트에서 이런 화면이 나올 리가 없잖아요, 여러분. 궁금해서 글자들도 해석해봤어요. 구글 번역기에 넣으니까 아랍어로 인식이 되더라고요. 메아리와 침묵이 뒤섞이는 교차로에서 숨겨진 존재의 부름이 머문다 라고 나오고, 또 이 밑에 글자도 해석해보면 선택받은 자들은 우주의 비밀을 풀고 과거와 미래를 하나의 이야기로 바꾸는 속삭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저는 사실 아직도 무슨 의미인지 이해가 가진 않아요. 그래서 조금 더 보다가 여기 화면 위에 빨간 코인이 또 클릭이 되는데, 그러니까 또 다른 사이트로 연결이 되더라는 거예요. 위에 글귀를 해석해보면 이전 프로젝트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 보시면 이렇게 페이지가 시간순으로 쭉 있는데요. 첫 장 내용을 해석해보면 이천구 년 일월 삼 일 사토시 나카모토, 당신은 선택되었습니다. 숨겨진 문을 통과한 사람들에게는 돌아갈 곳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발걸음이 신비로운 새로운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사토시 나카모토, 코인 하시는 분들이면 다들 아실 거예요. 비트코인을 만들고 개발한 창시자죠. 근데 왜 이천구 년 일월 삼 일일까요, 여러분?
바로 비트코인이 공식적으로 세상에 풀리기 불과 육 일 전이더라는 거예요. 자, 이것뿐만이 아닌데요. 이렇게 넘기다 보면 갑자기 여기에 리플 엑스알피가 써있어서 문구를 번역해봤는데 날짜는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사일, 어둠이 완전히 찾아오면 진짜 반짝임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그날로 쭉 차트를 따라가 보면요. 그날 이후로 이 주도 안 돼서 엄청난 상승량을 보여줬고 계속 있습니다. 도지코인 이천이십일 년 사월 칠일 팔십 원도 안 하던 게 팔백팔십 원까지 상승했어요. 또 시바이누도 있고 여기 이십오 년 일월 십오일 오피셜 트럼프가 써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 정말 놀랐어요. 그때 한창 화두에 올라서 아시겠지만 일월 십팔일 거래소 상장한 지 하루도 안 돼서 만 팔천 퍼센트가 넘게 올랐었죠. 이 사이트에 글이 올라오고 불과 일주일도 안 돼서 엄청난 상승량을 보여준 거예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제가 이 사이트를 알게 된 건 사실 올해 삼월이었고 오피셜 트럼프가 터지고 난 뒤였어서 너무 아쉽긴 했지만요. 이미 늦었다 싶어서 이후로는 그저 호기심에 한 번씩 들어와서 체크했었는데요. 근데 이게 사월 이일 날 올라왔던 글이에요. 여기 아르고 코인이 나와 있고 번역해보면 보름 후에 어둠 속에서 태양은 열 배 더 밝게 빛나 보일 겁니다. 이때 아르고 기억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글의 내용대로 지금 사월 이일 기준으로 정확히 이 주 뒤에 천 퍼센트가 넘게 상승했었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 글 때문에 제가 이때 수익을 많이 봤습니다. 보시면 현재 제 업비트 잔고인데요. 어떤 분들은 적다고 보실 수 있겠지만 작년 말까지만 해도 제가 시드도 없었고 보시다시피 소액으로 하다가 앞서 말씀드렸던 사이트 글 보고 제가 들어간 거거든요. 이때 필요한 금액 빼고 칠백 넣고 정확히 칠천으로 다시 돌려받았습니다. 또 거래 내역도 보여드리면요. 제가 밑져야 본전이다 하고 이렇게 이일날 매수했고 그리고 보름 뒤 정확히 십육일 날 이렇게 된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건 제가 오늘 이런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이번에 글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지금 이게 가장 최신 글이거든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칠일 고요한 호수가 한 달 안에 영원한 바다처럼 빛날 겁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일단 앞서 보셨다시피 이 사이트에서 알려줬던 코인들이 하나같이 엄청나게 상승했던 코인들이거든요. 아까 보셨던 오피셜 트럼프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만 팔천 퍼센트까지 올라갔던, 그러니까 십만 원을 넣었다면 천팔백만 원이 되는 기적 같은 수익률을 볼 수 있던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올라온 이 예고는요, 얼마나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어쩌면 그 이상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정말 이 기회에 잘 잡아서 졸업까지 하면 더더욱 좋고요. 그런데 제가 이걸 여러분들한테 지금 영상에서 이 사이트 자체를 알려드리기엔 조금 두렵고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일일칠 구일구구, 자, 여기로 비밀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 코인 이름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큰맘 먹고 오늘 모두 다 공개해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 저희가 이번 기회로 기적 같은 일 같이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바로바로 답장 드릴 거고요. 이거는 개인적으로 정말 대외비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양해를 부탁드리는 점이에요. 또 이런 정보가 너무 확산되면 이 기회를 잃어버릴 수가 있잖아요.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 꼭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은 저랑 딱 한 달만 기다려 보자고요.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알차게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